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용 중인 애플 아이맥 제품의 외장하드 연결하여 고객분께서 직접 윈도우 설치했는데 소리가 안 나오는 증상으로 수리 요청하셨는데요. 문의하시고 예약한 시간에 사무실로 내방해 주셨는데요. 먼저 고장 증상 점검 위해 맥 OS로 부팅했어요. CPU i7 7세대, 메모리 32기가, 2테라 하드디스크, 윈도우 11 운영체제, 아이맥 사양 점검하고요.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윈도우 10 버전까지 맥북이나 아이맥 장치 드라이버를 지원하는데요. 윈도우 11 버전은 장치 드라이버 설정하기가 살짝 까다로운 것 같아요. 장치 관리자 설정 창을 보면 드라이버가 정상적으로 설치 안 된 걸 볼 수 있는데요. 고객분께서 사운드 드라이버를 설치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네요. 파일 설치한 날짜를 보면 대략 일주일 정도 시도하다가 안 돼서 요청하신 것 같아요. 보유 중인 맥북 아이맥 사운드 드라이버 이용하여 장치 드라이버 설치 후 인터넷 실행하여 테스트 진행했는데요.
상황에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매도자가 계좌번호를 주지 않는 경우까지 생겼습니다.
사운드 테스트하면서 영상을 보니 코스피 3000포인트가 넘어갔다는 뉴스가 나오는데요. 코스피 5000포인트 시대가 하루빨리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드라이버 설치 완료 후 테스트 중간에 블루 스크린이 발생했는데요. 이 부분 고객분에게 고지하고 게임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이라 다시 또 문제가 발생하면 수리 요청한다고 하시네요. 내장 디스크가 하드디스크 방식이라 속도가 느려서 외장 SSD에 윈도우 설치해서 사용 중인데요.